오늘은 저기 수구레국밥 먹으러 왔어요. 솥, 위, 내장 요런 거에 특수 부위라고 하는데 정확하게는 모르겠어요, 사실. 또 우리 또리 삼촌하고 밥 먹으러 왔습니다. <laughs>
아, 속이 수구레 돼갖고 수구례국밥 한 그릇 하신다. 예.
사장님, 이게 수구레국밥이 무슨 부위예요?
수구레는 소 가죽 밑에 껍질 부위인데.
아, 가죽 밑에 껍질 부위?
기름장.
기름장.
예.
아, 다들 들으셨죠? 소예요, 일단 소. 네. 이제 계란도 하나 까놨어요. 계란. 짜장면. 일단 선지 들어갔어요, 선지. 요게 수구레 같아요. 요게. 먹어볼게요, 한번요. 도가니 살코기로 되어 있는 맛? 해장국 먹을 때는 이거 청양고추 있어야 돼요. 이게 있어야 돼요. 매운 거 별로 안 좋아하는데 해장국하고 고기 먹을 때는 먹어요. 개운하게 김치 한번 올리고 한 숟가락 떠서 이게 한국의 맛이죠. 이게 한국의 맛. 요즘 국밥 먹는 영상을 계속 올려가지고 구독자분들이 저 사람은 국밥만 먹고 사나? 저 아닙니다. 다른 것도 먹습니다. 어제 짜장면도 먹었고요. 그저께 고기도 먹었어요. 고기. 토시살. 잘 먹었다.